사람들한테 알려지고 또 그것이 날개를 달아가는 것은 그 곡 자체의 어떤 어, 힘, 그리고 곡 자체의 어떤 스스로의 생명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생명력이 발휘가 되려면 저희 이제 톱밴드 쓰리 같은 프로그램을 봐주시는 많은 분들 중에 어떤 특정 장르의 어떤 애착을 가지고 봐주시는 것보다 그냥 음악이라는 것을 주제로 봐주시는 게 어떨까 하는 조심스러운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그러니까 어, 뭐 사랑, 정성 어린 또 사랑스러운 비난은 달게, 뭐 비평이라든지 그런 건 달게 받겠습니다만은 너무 특정 장르가 안 나오고 뭐 그런 것에 대해, 대해서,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보다 어, 우리 밴드 음악이 조금 더 많은 사람들한테 더 많이 알려줄 수 있, 있기 위해서는, 그리고 그들이 또, 어, 더 많이 인기를 얻을, 얻기 위해서는 좀 열린 눈으로 우리 밴드들을 봐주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.